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오늘은 생지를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생지는 크로아상 생지와 프렌치롤을 준비했어요. 크로아상은 에어프라이기 백육십 도에 십오 분, 프렌치롤은 이백 도에 십오 분 돌려줄 거예요. 먼저 에어프라이기에 종이 호일을 깔고 크로아상을 서로 붙지 않게 넣어줘요. 백육십 도 십오 분 맞춰서 돌려줍니다. 프렌치롤도 서로 붙지 않게 놓아준 뒤에 이백 도 십오 분 돌려주었어요. 계란은 두 알 스팀기에 넣어줘요. 크래미를 잘게 찢어줍니다. 마요네즈와 케찹을 넣고 섞어줘요. 소스는 좋아하는 소스를 넣어주세요. 오이는 사분의 일만 껍질을 벗긴 뒤에 작게 다져주세요. 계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한 뒤에 노른자는 포크로 으깨주고 흰자는 잘게 다져줘요. 소금, 후추 조금, 오이도 넣고 마요네즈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프렌치롤을 반으로 가른 뒤 계란 샐러드 넣기.
다시 프렌치롤 반으로 가르기. 햄, 치즈, 크래미 넣어주기. 크로와상 반으로 가르기. 계란 샐러드 넣어주기. 다시 크로와상 반으로 가르기. 햄, 치즈, 크래미 넣어주기. 이렇게 프렌치롤 샌드위치와 크로와상 샌드위치 완성입니다.